어때요? 딱 말씀드릴게요. 한마디만 할게요. 오늘 하루 어떠셨는지요? 딱 말씀드릴게요. 오늘 하루 여러분들 일과 한 번씩 말씀해보세요. 여러분들의 하루는 좀 더 발전이 됐나요? 그게 아니라면 퇴보했나요? 인그로우맨 드럼 영상을 3번 봤어요. 그거 보고 피곤해요? 아직 인력 딸리네. 그때 보니까 출석 1회차던데. 아, 이래서 인력 딸리는 사람들하고 말 잘 안 하는데 원래. 아씨, 농담입니다.
키키키.
어쨌든 오늘 비상 전시체제. 어제 디아블로 하다가 병 느꼈거든요. 그 아이템 다 잃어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키워야 되는데, 그러면은 또 디아블로 싫어하는 세력들이 뭐? 씨발 처음부터 다시 한다고? 씨발 나 그냥 뒤진다잉. 또 파업하고 머리띠 묶고 그 개지랄할 것도 알기 때문에 이걸 또 어떻게 타개하느냐, 이것도 인그로우맨의 숙제거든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디아블로 비상 전시체제. 디아블로 방심하고 있었죠. 저 캠 언제 킬지 제가 결정합니다. 여러분들한테 결정권 없어요. 지금 그거 아니.
대각이다.
찌꼬꾸 찌꼬꾸 이거 왜 안 하세요? 헐레벌떡 개잘 떨면서 그 골목 이렇게 뛰어가는 거 하셔야죠. 찌꼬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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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고쿠 근고쿠.
이렇게 할까요?
아, 뭔 렌고쿠요. 아, 진짜 근고쿠잖아 그거는.
키키키.
난 귀멸의 칼날 안 봤어요 여러분. 근근의 칼날이라 그러면 욕먹나요? 오타쿠들 사이에서? 나 근데 웬만한 오타쿠들한테 안 지거든요. 꼬우시면 저랑 애니메이션 제목 많이 대기 대결하시던가요? 이길 수 있으세요? 저랑? 블리치. 블리치 안 봤어요. 저 원나블 다 안 봤어요. 원피스, 나루토, 블리치 긴 거 절대 안 봐요. 힙스터 냄새 안 나서 안 봐요. 1부터 보상.
그쯤에서 나오는 그의 성경책.
그의 성경책? 아, 토라도라. 여러분 토라도라 근데 보세요. 아, 진짜 명곡인데. 저 들으면 항상 눈물이 나요 저는. 이거까지만 먹을게요. 아! 류지!
키키키.
류지와 오래된. 류지! 이거 모르세요? 얘가 토라도라에서 여자 주인공이 자기가 남자 주인공을 좋아한다는 사실 깨달았던 거야. 근데 자기 친구한테 그 남자애를 양보했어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가지고 남자애가 걔한테 고백하러 달려가는데 여자 주인공이 알고 보니까 자기가 좋아했던 거야, 그 남자 주인공.
키키키.
그래서 바깥으로 막 뛰쳐나와. 뛰쳐나와가지고 1층까지 존나 달려나와. 이렇게 으아! 류지 류지 이러면서 달려나와. 딱 나와가지고 그 앞에서 류지 하면서 눈물을 또롱또롱 흘려.
키키키.
이거 진짜 농담 아니고 그때 여기서 확 올라왔어.
무슨 성격의 키키키.
아, 이게 사랑인가? 거기서 저는 그냥 흘러버렸어요.
이것이 인생이다.
고래가 라이프? 이러면서 싹 울었어. 그래서 류지!
키키키.
이 노래가 딱 나와요. 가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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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본어로 胸が痛いんです.胸が本当にありがとうですね.
키키.
痛い痛いです. 진짜 존나 아팠어요 그때. 진짜 장난 아니었다. 가슴이 진짜 찢어져.
키키키.
그냥 이렇게 됐어 그냥. 그 알지? 그 샤오롱 만두 탁 찢었어요. 육즙 나오는 거. 여기서 탁 찢어져가지고 육즙 나왔어요.
아니, 이 음악만 듣고 어케 그게 기억나죠.
5번 봤거든요.
키키키.
저 딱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이 <laughs> 뭔 씨발이에요.
그것 같으니 약번 COD 키키키.
진짜 5번 봤어요. 왠 줄 아세요? 다음 해 겨울, 그 다음 해 겨울, 그 다음 해 겨울마다 봐요.
키키키.
왜냐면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토라도라에서.
언젠가 언팔할 때가.
올 줄은 알았는데.
토라도라 크리스마스 때 자 크리스마스 이딴 노래 부르거든요.
さあクリスマスいっぱいの笑顔君に届けんだパーティーナイトさあクリスマス。
그거 보려고, 그거 맞춰서 크리스마스 때 보려고 딱 이렇게 봐 이러고 자 크리스마스 이쇼 이노네가 이지랄하는 거 있거든요.
키키키.
그때 이렇게 딱 눈물 흘려요. 그러면서
매년 행사 키키키.
이렇게 근근히 살아가는 거죠. 이 정도면 인정이네요. 2는 근데 캠페인은 사야 돼. 근데 2 캠페인이
이도 샀어요.
졸라 재밌어요.
멀티 말고 캐릭터 사세요 키키. 관을 가져와라.
졸라 재밌어요. 진짜. 2는 내가 인생 10위권 안에 들어가. 2 캠페인은. 인그로우맨 여태까지 했던 게임 순위 1위부터 5위까지는 거의 다 닌텐도랑 플레이스테이션 2가 점령하고 있습니다. 네, 포켓몬 10위권 안에 들어갑니다. 포켓몬스터 DP가 한 5위는 들어가지 않을까.
그렇군요.
1위는 항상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조찌마 조떼오의 메탈기어 솔리드 3입니다. 이거를 초등학교 5학년 때 봤어요. 아, 류류앱이네? 뭔가 이상한데?
키키키.
님들 생각해보세요. 이거를 초등학교 5학년 때 아빠가 사왔어. 이거 18세 게임인데 아빠가 18세 게임인지 몰랐나봐. 그래서 이런 장면이 나와.
와.
초등학교 5학년 때 이런 거 보면 뭔 생각 들겠어요? 딱딱해 이렇게 돼서 <laughs> 뭐 이지랄한다고 게임에서 이거 뭔 상황인지도 이해도 못해 나는. 뭐 총알 빼나?
아니.
움직이지 말아요. 제가 해드릴게요.
옆에 있지 않았나요?
의외로 자그마네요. 성능은 충분하다.
나우.
자, 좀 더 허리를 들어요. 아직이요. 참아요. 뽑았다. 발신기 뽑는 거였어요 여러분. 발신기 뽑는 건데 뭐 이상한 생각하고 있어 다들. 어?